말씀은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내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거룩을 위한 저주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 함께 나누겠습니다. 신명기는 약속의 땅에 들어갈 가나안 이 세대들에게 절대적 충성을 요구하며 언약 규정을 설명하는 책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적 주권이 어떠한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성별된 존재가 되는 원리는 무엇인지, 약속의 땅인 가나안을 어떻게 정복할 계획인지, 그곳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신명기는 자세히 풀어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 나라의 거룩성에 대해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십이 절을 보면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하였을 경우 그 사람을 처형하게 됩니다. 그런 뒤 이미 처형당한 자의 시신을 또다시 나무 위에 매달아 둔다고 합니다. 이미 벌을 받아서 처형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시신을 또다시 나무 위에 다는 목적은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그 첫째는 죽을 죄를 범하여 죽은 자에게 모욕과 수치를 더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의 죄가 얼마나 무거운 것인지에 대해 증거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나무 위에 달린 시체를 보는 사람들에게 죄악에 대해 엄중히 경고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나무 위에 달린 시체를 보며 그가 지은 죄가 무엇이었는지, 그 죄의 결말은 무엇인지, 공포와 모욕과 수치는 얼마나 지독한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죄를 지은 자가 처형당한다 하더라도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달더라도 밤새도록 두지 말라 합니다. 시체는 그 자체로 부정한 것이어서 사람들이 만지지 않도록 특별한 주의가 요구되었는데, 부정함 자체를 나타내는 시체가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요 거룩하고 정결한 그 땅에서 계속적으로 둘 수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경고를 준 후 그 시체를 그 거룩함에서 완전히 분리시켜 이스라엘로부터 그 부정함이 제거되도록 하라는 말씀입니다. 나무에 달린 자는 단순히 수치스러운 상태를 말하는 것뿐 아니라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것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에 하늘과 땅 사이 높은 나무 위에 시체로서 매달려 있는 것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것이요, 하나님께서 죄를 얼마나 싫어하시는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 저주를 감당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이 바로 그러한 의미를 지닙니다. 죄 없으신 분께서 죄의 값으로 죽음에 이르게 되는 그 치욕스럽고 비참한 고난과 수치를 감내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십자가는 우리 예수님께서 온 세상의 저주를 모두 받아내심과 동시에 십자가 보혈 아래 그의 구원이 드러나는 은혜의 장소인 것입니다. 우리는 늘 죄를 지으면서도 그 죄들이 항상 은밀하기를 바랍니다. 나의 죄가, 나의 악행이, 나의 수치스러움이 드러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감추고 그것을 숨기고 그것을 애써 포장하는 일에 참으로 능숙합니다. 하지만 만약에 우리의 죄와 수치가 드러날 때에 그 죄의 값을 우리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물어야 할 때에 우리는 결코 고개를 들지 못할 것입니다. 그 죄를 지었을 때의 떨림보다 더 큰 떨림으로 인해 비참함을 느낄 것입니다. 나무 위에 달린 시체를 생각하시며 늘 죄와 악으로부터 멀어지고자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무 위에 달린 시체를 밤새도록 두지 말라고 하시며 그 저주스러운 것과 죄악스러운 것과 수치스러운 것을 거룩으로부터 빨리 구분되고 제거되기를 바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죄의 저주를 완전히 해결하기 원하셨고 그러기 위해 친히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시며 해결하셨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모든 죄와 비참과 수치와 모욕을 우리로부터 제거하셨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인해 하나님의 의를 소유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거룩에 동참케 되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가 얼마나 값진 것인지, 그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 거룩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큰지 보다 깊이 있게 이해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